좋아. 유튜브 이제 봐라. 유튜브 된다, 이제. 와, 이게 세로로 세운 게 되구만. 가로로 할 때는 안 되고. 아까 그, 한 분 갔다 오시기로 했으니까 나 그분 기다릴 거니까. <laughs> 어? 어. 무섭다, 무서워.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카메라 때문에 힘들어, 그만. 이러고 있었구만. <laughs> 알았어. 음. 좀 앞으로 빼야겠다, 이거를. 뭔가가 위치가 안 좋아. 위치가 좀 앞으로 더 빼서 자리를 좀, 아유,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어, 무거워라. 아, 뭔가 학생들이 많이 다니네. 아이고, 무거워라.
아들 말고도 아들, 우리 아들
더워. 아이씨. 지금은 순천 신대지구에서 샤인머스켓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저렴하게 팔고 있는데 다들 포도를 싫어하신가? 아, 확실히. 15,000원이면 엄청 싼 거예요, 지금. 언제 샤인머스켓 15,000원에 먹겠습니까? 모기도 없고 좋네요. 아주. 아유, 카메라 안 돼가지고 고생했네, 고생해.
어? 벌레가 들어왔을까? 왜 이렇게 따끔따끔하지? 자, 여기 신대지구입니다. 신대지구 신대 5차. 아, 뭐 자꾸 들어갔네. 딱. 안녕하세요. 샤인머스켓 한번 드셔보실래요? 많이 쌉니다. 지금 한 박스에 15,000원인데. <laughs> 네? 포도 안 좋아하세요? 뭐가 이렇게 막 따끔따끔한데요. 안녕하세요. 보세요 또. 와, 아직 그래도 끄끄합니다, 날씨가. 자, 그래도 오늘 마수했습니다. 15,000원. 기분 좋게. 이게 사갈 분들은 뭐 그냥 뭘 해도 시원하게 사고 간다. 사고 가. 자, 오늘 체험 삶의 현장 아주 기가 막힌 현장입니다. 유튜브 방송도 방송 키기까지 너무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글을 써도 지금 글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제가 지금 글을 보려면 네, 진짜.
들리네. 자, 배가 많이 나와 보이네. 자, 여긴 순천 신대지구 샤인머스켓 팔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샤인머스켓이 너무 폭락을 해가지고 어려운 농가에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샤인머스켓을 팔러 왔다가 계속 시식용 샤인머스켓을 먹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일단 두 박스 예약되고요, 지금. 광양 있습니다. 광양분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의자도 좀 챙겨가지고 오고 좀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이라 부족하지만 예쁘게 너그러이 봐주십시오. 자, 당근 왔습니다. 당근. 당근에 올렸는데 이게 싸기 때문에 무조건 당근 손님들도 오는 거죠, 바로. 자, 2kg일까요? 예, 맞습니다. 2kg. 2kg에 4송이, 2kg 4송입니다. 야, 바로 왔습니다. 2kg일까요? 네, 2kg 4송입니다. 네, 배달을 해줄 수 없으니까. 자, 당근마켓까지 동원해서 판매하는 아주 고차원적인, 네, 확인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뭐 다른 말씀은 없으시고, 네, 한번 맛보고 가십시오. 엄청 쌉니다. 엄청. 15,000원. 15,000원. 겁나게 싸죠? 네. 방송도 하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아주 오늘 좋은 경험과 자, 실시간 유튜브 촬영까지. 하나 더 먹어볼래? 유튜브 딱 나오고 있어. 유튜브 딱.
우와, 라이브 방송.
<laughs> 라방이라지, 라방.
성현아, 인사해.
<laughs> 안녕. 유튜브 요거 치면 나와, 요거 치면. <laughs> 자, 유튜브로 주문해 주시면 바로. 이제를 어떻게 주문을 해야 되지? 여기 서 있다가는 살 빠지겠는데. 이게 손님들 보이면 안 되니까 제가 딱 이렇게 해가지고. 좋네. 아주 좋아. 자, 한 명만 더 올라가면, 어이구, 오씨, 개미가 있었네. 오, 야, 개미가 있습니다. 예, 무기농 포도 개미 있고, 무기농 포도. 아, 무농약. <laughs> 유기농 무농약. 말 잘못했습니다. 포도주 하나 드시고 가십시오. 시원하게. <laughs> 자, 농가를 돕는 방송 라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어제는 진짜 시원했는데 오늘 겁나게 덥습니다. 오늘 매우 덥습니다. 새마을에서 새마을 청년연대회 고흥지회장입니다, 제가. 아, 포도가 또 이렇게 포도가 계속 들어가네요. 포도가. 포도 파는 것도 살짝 나와줘야지. 자, 계속 이거 서 있으면 다이어트 되겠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포도 한번 드셔보십시오. 뭐야, 또 카메라 멈췄다. 와. 뭐야, 또 카메라 멈췄다. 와. 뭐야, 또 카메라 멈췄다. 큰일인데, 이거. 핸드폰이 맛이 간 건가? 오늘 방송하기 정말 힘듭니다. 아주 힘듭니다. 방송하기. 알고 있다, 지금. 천불 난다, 천불 나. 생 천불 난다, 지금. 아, 방송하기 이렇게 힘드냐. 샤인머스켓 한번 드셔보십시오. 15,000원입니다. 어? 뭐라고? 아, 몰라. 카메라 마탱이 가본 것 같아. 아, 스트레스. 헐벌나 올라온다. 아, 머리 아파. 아, 핸드폰이 맛이 가봤나봐. 어? 다른 핸드폰, 나 메인 핸드폰인데, 전화가 와볼까봐. 전화가 와보면 또 꺼져버려. 일단, 지금, 이걸로 다시 해봐야겠다. 알았어. 춘천 신대지구 샤인머스켓 판매.
네, 오늘 끝까지 내가 오기로 방송한다. 방송을 다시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지금 왜 지금 영상이 이런지 알 수가 없네요, 지금. 자, 반대로 뒤집어서 됐어.